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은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면 하나둘 떠나버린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혹은 내가 그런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관계가 멀어지는 데는 단순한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사람들이 떠나게 만드는 공통된 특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 점점 내 곁을 떠나는 이유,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심리적인 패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면 주변의 사람들이 좀 떠나겠죠. 어떤 날은 좀 따뜻했다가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날카로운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들은 어, 언제 화낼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긴장감을 갖게 됩니다. 긴장감은 사람을 좀 불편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안정감이 사라지고 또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피로감이 커지게 되니까 보통 사람들은 편안한 사람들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감정 기복이 내가 좀 심하다면 이 부분에 대한 치유를 하루빨리 시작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 남의 험담을 자주 하는 사람. 험담은 일시적으로 자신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타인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줄곧 이런 생각이 들죠. 어, 저 사람은 내 이야기도 다른 데서 저렇게 하는 거 아닐까? 심리학에서는 이런 행동을 관계 파괴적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부릅니다. 험담은 신뢰를 무너뜨리고 타인에게 정서적인 불안감을 주는 언어적인 습관 또는 성격적인 습관입니다. 그건 고착된 생활 양식이거든요. 결국 주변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끼고 부정적인 그 에너지 때문에 점점 거리를 두게 되겠죠. 일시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타인하고의 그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진실된 그런 공감대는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항상 자신을 피해자로 인식하는 태도입니다. 보통 열등감이 있는 분들이 그렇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저 사람은 나를 버렸다. 나는 늘 상처받는다는 사고방식은 타인의 공감보다는 피로감을 유발합니다. 그러니까 반복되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떤 어투를 사용하고 있는가, 자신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면 관계는 늘 반복해서 깨집니다. 타인과 소통을 할 때 상대방에게 질문을 하는 방식이 되게 좋습니다.
왜냐면 인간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자꾸 자기 이야기를 한다던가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자신을 피해자로 인식하면서 대화를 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타인을 힘들게 만들겠죠. 네 번째, 공감 능력의 부족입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상대에게 어떤 감정을 주는지 인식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닐 수 있지만 자기중심적이거나 어, 내가 좀 이러한 성향이 있다면 주의를 기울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관계가 점점 일방적인 소통이 됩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런 사람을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강한 사람 이렇게 말하고 있죠. 다른 말로는 미성숙한 사람이죠. 함께 있을수록 내가 소모된다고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상대방들이. 자, 그래서 공감 능력, 공감 능력을 배양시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그다음에 상대를 배려해 주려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공감 능력 향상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사과하지 않는 사람이 대표적이겠죠. 이런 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언제나 내 탓이라고 어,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탓이라고 하죠. 자, 어떤 문제가 있는 거죠. 실수로 인정하는 건 약함이 아니라 성숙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람들은 언제든지 잘못했다, 미안하다, 사과한다 이런 말들을 하죠. 방어적인 태도로 일관하면 상대는 대화가 불가능하다고 느껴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모습을 자기 방어적 태도라고 부릅니다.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태도입니다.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신뢰가 생기지만 또 끝까지 변명만 하는 사람 곁에는 결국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떠나는 이유는 결국 신뢰와 감정의 안정감 부족 때문입니다. 피로도 때문이죠. 타인을 바꾸려 하기보다 나의 언어 습관과 감정 표현 방법을 바꿔보는 것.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좋겠네요. 이 방법이 바로 관계 회복의 시작입니다. 관계는 하루아침에 회복되진 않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한 번의 배려, 그리고 감정을 조절하려는 노력 속에서 다시 신뢰는 만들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이 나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라고요. 혹시 누군가 어, 떠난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후회하기보다 어, 내가 지난 관계에서 무엇을 배웠는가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미래가 남아있잖아요. 앞으로도 이은주의 심리야놀자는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고 흥미로운 심리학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